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전에서 귀한 말씀의 은혜 가운데 참여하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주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뿌리가 튼튼한 나무가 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왕 때 지어진 용비어천가라는 책에 이 장에 수록된 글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잘 아는 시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깊은 남간 바람에 아니 멜세 꽃 좋고 여름 하나니, 샘이 깊은 물은 가말에 아니 그칠세 내희 일어 바람에 가나니. 해석은 이렇습니다. 뿌리가 깊은 나무는 아무리 센 바람에도 움직이지 아니하므로 꽃이 좋고 열매가 많고, 샘이 깊은 물은 가물음에도 끊이지 않고 솟아나므로 내가 되어서 바다에 이른다. 이 용비어천가는 조선 개국의 업적을 찬양한 내용입니다. 또 앞으로 이 국가가 흔들림 없이 뿌리 내려야 근간의 국가가 튼튼해질 것을 말하는 그런 노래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어떤 국가적 업적의 찬양 이외에도 우리 삶의 중요한 교훈으로 삼아도 되는 글이 바로 용비어천가 이 장에 나오는 샘이 깊은 물, 또 뿌리 깊은 난간입니다. 우리는 뿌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뿌리, 곧 근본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한 기별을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뿌리 내리지 못하는 나무는 성장하거나 자랄 수 없을 뿐더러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희 교회 건너편에 보이는 신관 구 층에 가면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세 개의 화분이 있습니다. 아주 멋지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뭐 해피트리도 있고 뭐 벵골 고무나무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화분들이 처음에부터 이렇게 멋지게 자란 나무들이 아닙니다. 원내 부서의 한 사무실에서 다 죽어가니 좀 살려달라고 지난해에 저에게 보내온 화분들이었습니다. 근데 세 화분 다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화분이 있고 나무가 있는데 나무가 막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세워놓으면 어느 날은 이리 기울어졌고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겁니다. 흔들흔들한 겁니다. 또 그렇다 보니까 이 나무들이 생장을 잘 못해서 그런지 잎들에는 아주 진딧물들이 잔뜩 끼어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 뭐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문제는 아주 간단했습니다.
대부분의 화원에서 화분을 팔면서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아래쪽 한 삼분의 일쯤 정도는 스티로폼을 일반적으로 넣는데 이 화분들은 스티로폼을 너무 많이 넣은 겁니다. 그래서 나무를 일단 꺼내 보니까 이 겉부분에만 흙이 있고 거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부분까지 다 스티로폼이 있는 겁니다. 뿌리들이 얼마나 불쌍한지 살려고 스티로폼을 뚫고 들어가서 거기에 막 이, 이 달려 있는 겁니다. 그거 떼어내는데 아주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가 겨우겨우 생명이 붙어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뿌리도 성장하지 못하고 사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어떤 몸뚱아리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치료는 간단했습니다. 스티로폼을 다 꺼내고 떼어내고 영양 흙으로 흙을 채우고 또 일반 흙을 좀 섞어서 채우고, 그리고 그 안에 나무를 공기층이 안 들어가게 심고 그 후에는 다시 흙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무거운 마사토로 이렇게 그 위를 덮어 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적정량의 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부서에 돌려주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물병 한 병만 딱 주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어렵게 이야기하면 또 못해요. 그런데 저희 교회 화단 그 뒤쪽에, 이 건물 옮기기 전에 그 화단 뒤쪽에 저희가 한 몇 개월 정도, 제가 한 두 달 정도 놔뒀는데요. 분갈이를 하고 난 일주일 뒤부터 나무가 빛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육 개월 이상 구 층 엘리베이터 앞에서 지금은 너무 아름답고 풍성한 모습으로, 그리고 그 세 형제가 나란히 서서 들어오는 사람들을 반갑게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 장로님 대답 <laughs> 임자 만났나요? 예, 맞습니다. 임자 만난 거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임자를 잘 만나서 뿌리 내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흙에 단단히 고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흙에 단단히 고정이 된다는 것은 뿌리가 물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뿌리란 그만큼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원리도 그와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뿌리 내리지 않으면 성장하거나 자랄 수 없습니다. 물론 열매 맺을 수도 없겠죠. 그냥 연명할 뿐 열매도 맺을 수 없고, 문제는 언제까지 살아있을 수 있을지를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 안에도 그렇게 뿌리 내리지 못하고 떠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뿌리를 내렸다면 왜 교회를 떠나겠습니까? 뿌리 내렸다면 왜 열매 맺지 못하겠습니까? 뿌리 내렸다면 왜 기쁨이 없겠습니까? 가립구 분기별 이 권에 있는 말씀입니다.
만약 그대의 현재 믿음이 쉽사리 실패한다면 그것은 믿음의 곧은 뿌리를 깊이 뿌리박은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는 믿음이 있노라고 얘기하지만 내 진정 내 삶의 뿌리가 정말 깊이 뿌리를 내렸다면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가볍게 취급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든든한 반석 되신 예수님 안에 뿌리 내리고 그리고 그 위에 집을 짓고 나무로 성장할 때 우리는 흔들림 없는 신앙으로 이 마지막 난세의 시기를 훌륭하게 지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난세란 뭘까요? 말세란 뭘까요? 우리를 그냥 절대로 그냥 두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죠. 우리의 가정의 환경, 우리의 사업의 환경, 우리의 교회의 환경, 나의 개인적 모든 일들에 있어서 사단은 흔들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하여 우리를 흔들 것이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뿌리가 결코 예수님 안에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합니다. 짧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뿌리가 약하면 우리는 시험에 듭니다. 사단은 우리 신앙의 연약한 면을 너무도 잘 찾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훈련된 사냥개가 자신의 목표를 정확히 찾아내듯이 사단은 자신이 목표로 삼은 대상을 공격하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이 노력을 하는 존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사단입니다. 또 사단의 대리자들입니다. 참 이, 이 역설적인 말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뿌리가 약하면 작은 바람에도 흔들립니다. 하지만 단단히 뿌리를 내렸다면 어떤 흔들림에도 가지가, 나무가 잎이 흔들릴 뿐 그 뿌리는 절대로 요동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내 신앙의 뿌리가 연약하다는 사실을 스스로 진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지금 생각하고 내가 지금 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면 내가 뿌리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서운함을 느끼거나 누군가에 대한 강한 질투나 분노가 일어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도 감동을 받기보다는 이건 누군가에 대한 말이라고 비판의 정신이 있거나 그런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바로 내 믿음이 나에게 위험한 시그널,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바로 그런 생각과 마음과 언어가 떠오를 때 그 즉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이여, 내 신앙의 그 나무의 뿌리가 예수님 안에서 뿌리 내려서 내 모든 그 악한 생각들과 판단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영감의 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험담의 죄는 악한 생각을 품는 데서 시작된다. 궤휼은 온갖 형태의 불순을 포함한다. 불순한 생각이 용납되면 부정한 욕망을 품게 되고 심령이 더럽혀지면 그 정직성도 손상된다. 모든 감정과 욕망은 이성과 양심에 굴복되어야 된다. 모든 부정한 사상은 즉시 배척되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 이 새벽에 꼭 드리고 싶은 말씀, 그대의 밀실까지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가 되라. 믿음으로 기도하고 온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라. 사단은 그대의 발을 함정에 빠뜨리고자 주시하고 있다. 그대가 그의 관계를 피하고자 하면 그대는 위로부터 도움을 받아야 한다. 어떤 인간적인 위로자의 위로가 아니라는 거죠. 어떤 목사의 도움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누군가의 도움이 아니라 기도의 밀실에서 영원한 하늘의 보좌로부터 나에게 직접적으로 주시는 그 영감의 위로를 우리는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습관적으로 불평을 말하거나 비판을 하게 됩니다. 또 때로는 미움의 감정을 표현하게 됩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불평하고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대한 불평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들에 대한 질투 혹은 험담도 하게 됩니다. 문제는, 가장 큰 문제는 그것이 잘못인 줄 전혀 모른다는 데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왜 사단이 우리가 아는 그런 불평과 비난이나 험담과 불평의 정신을 참 좋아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그런 행동이나 언어와 판단에 빠질 때 믿음이 점점 연약해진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그런 미끼를 우리들에게 올가미처럼 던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 취미 아시죠? 화단에 물 주는 거. 제 운동이자 뭐 취미입니다. 이렇게 물병 이렇게 물 조리개 들고 가면 운동도 됩니다. 한 십 킬로그램 이상씩 되는 거 두 개 들고 막 왔다 갔다 하면 운동됩니다. 근데 원내에 있는 화단을 좀 관리를 하다 보면 뭐 관리라고 할 것까지도 없는데요. 땅이 메마르지도 않았는데 꽃이 말라 죽어 있는 것을 봅니다. 왜 그럴까? 뭐 여기도 이유는 간단합니다. 화단 옆에서 사람들이 자신들이 먹다 남은 음료수나 커피를 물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화초 뿌리에 붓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물이 아닙니다. 독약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서도 독이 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정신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그런 말과 언어는 나의 신앙의 뿌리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뿌리를 죽이는 독약과 같은 것이라는 사실인 겁니다. 영감의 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성급한 성질을 정복해야 하고 우리의 언어를 제어해야 하며 우리는 여기서 큰 승리를 얻어야 한다. 우리가 우리의 말과 우리의 성질을 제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사단의 노예가 된다. 우리는 그에게 예속되어 있는 것이다. 사단이 우리를 사로잡아 이끈다. 모든 귀에 거슬리고 불쾌하고 참을성이 없는 성낸 말들은 악마에게 바쳐지는 제물이다. 더욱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희생보다도 더욱 더 값비싼 제물이니 이는 그것이 온 가족의 평화와 행복을 깨뜨리고 건강을 파멸시키고 결국은 행복한 영생을 잃게 하는 원인이 되기 때문이다. 여러분, 화인 여사가 정말 강력한 권면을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착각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시험을 칼과 창으로만 온다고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멋지게 순교자로 죽을 것 같지요? 여러분, 아니죠. 요셉이 그랬나요? 지난 안식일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사단은 가장 치졸한 방법으로 요셉을 성범죄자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게 사단의 공격이에요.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내가 범죄하는지도 모르게 사단은 그의 영역으로 우리를 끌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범죄는 일상의 너무나 평범한 일들에서 승리하지 않으면 사단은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어느덧 되어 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단에게 절대 틈을 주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틈도 주지 말고 내 믿음의 든든한 뿌리가 예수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믿음의 물을 주고요, 말씀의 물을 주고요, 기도의 물을 주면서 사단이 절대 우리의 생각의 영역에서 내 주인이 되지 못하도록 여러분, 우리가 함께 노력하고 주님께 매어 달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뿌리가 든든해야 성장하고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말이죠. 뿌리의 역할은 참 많이 있습니다. 결론을 말한다면 뿌리가 든든히 내려야만 성장할 수 있고 성장에 따른 무게를 견딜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시죠. 뿌리가 든든히 내려야만 성장할 수 있고 성장에 따른 무게를 견딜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간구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무게를 담당하는 것은 성장해야만 가능합니다. 어린아이가 절대로 십 킬로그램의 쌀푸대나 이십 킬로그램의 쌀푸대를 들 수가 없어요. 성장하면 들 수 있는 겁니다. 삶에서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뭘 말하죠? 인생의 무게를 더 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신앙인으로 우리가 더 많은 나이를 먹었다는 것은 인생에 당면하는 수없이 많은 시험들을 그만큼 이기고 성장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의 그 무거운 짐들을 이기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대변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가지를 내고 푸른 잎을 내고 열매를 풍성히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의 뿌리가 뿌리를 내리는 과정은 집을 짓는 과정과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잘 자란 나무의 뿌리를 파보면 큰 뿌리보다는 작은 뿌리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뿌리들은 깊고 넓게 펼쳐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큰 뿌리가 기둥과 큰 상수관의 역할을 한다면, 그리고 들보와 기둥의 역할을 한다면, 작은 뿌리들은 물과 영양을 흡수하는 집수관이자 땅과 연결되는 흡착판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진짜 나무를 떠받치는 것은 큰 기둥이 아니라 그 작은 뿌리들이 그 나무의 흙 하나하나마다 연결되어 있는 그 역할들이 더 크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나무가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미세한 뿌리 하나하나가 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새벽에 이 글을 쓰고 너무너무 제가 좋았습니다. 미세한 뿌리 하나하나가 다 흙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뿐일까요? 아주 척박한 환경에서도 자라도록 하는 것이 뿌리입니다. 여러분, 산행을 가다 보면 흙이 없는 바위에 소나무가 바위 속에 뿌리 내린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혹은 등나무가요. 어, 이런 광경 말입니다. 대단하죠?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왼쪽의 사진을 보시면 작은 씨앗, 뭐 소나무 씨앗이나 이런 것이 날아와서 바위 틈새에 작은 흙, 아주 뭐 일 센티미터도 안 되는 작은 흙에 예, 발아했고, 그리고 뿌리가 나와서 성장합니다. 그런데 자랄 수가 없어요. 근데 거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 작은 뿌리에서, 뿌리에서 뭐가 나온 줄 아십니까? 바위를 녹이는 강한 산이 나옵니다. 그 산이 나와서 바위를 녹이면서 바위 안으로 뿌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만약에 깨어가면서 들어가면 이 모든 큰 바위들이 다 쩍쩍 갈라져 버려야 합니다. 그런데 바위와 나무가 하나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바위가 깨지지 않고 큰 나무와 함께 오백 년을, 천 년을 함께 살아갑니다. 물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뿌리가 바위를 녹여서 그 아래에 있는 흙에까지 도달해서 뿌리의 영역이 뭡니까? 샘의 근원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나무의 뿌리는 수 킬로미터를 뻗어 있다라고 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믿음의 뿌리도 든든해지면 바위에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반석이신 예수님에게 위에 집을 지으라는 것, 그 위에 뿌리 내리라는 그 명령은 바로 우리가 척박한 땅에 내린다는 것이 아니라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그 위에 흔들림 없는 생명의 나무의 열매의 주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소나무가 부럽지 않습니까? 우리의 주님도 우리가 그런 신앙의 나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잎만 무성한 나무로 열매를 맺지 못하거나 땔감으로도 쓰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은 아닌가를 오늘 우리는 두려워해야 하는 겁니다. 바울의 기별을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아들였으니 흔들림 없이 계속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도록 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고 터전을 잡아서 그분께 가르침을 받은 대로 강한 믿음을 갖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 넘치는 생활을 하십시오. 어떤 자들의 헛된 철학이나 속임수에 속아 그들에게 포로로 잡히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신앙은 누군가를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여주는 것은 더더욱 아니지요. 내 믿음으로 다른 사람이 덤으로 구원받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바로 자신을 위한 가장 가치 있는 선택이 바로 믿음과 신앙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을 스스로 돌아봅시다. 그리고 내 신앙의 나무가 올바르게 자랄 수 있는가 점검하도록 합시다. 세상을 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갑시다. 생각의 영역을 예수님에게만 적용시키고 주님만 바라보고 삽시다. 여러분, 그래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삽니다. 그래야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읽었던 책 가운데 꿈이 있는 한 나이는 없다라는 한 작가의 글에서 뿌리 깊은 나무라고 하는 글이 있는데 이 글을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말을 들어도 어떤 사람을 만나도 당당하고 자신 있게 뿌리 깊은 나무처럼 흔들리지 않고 묵묵하게 그 자리에 있기를. 살다 보면 실망도 있겠지, 절망도 있겠지. 그때마다 바람에 흔들리듯 아프고 방황할 수 있지만 바람을 탓하지 않고 환경을 탓하지 않고 중심을 지키는 뿌리 깊은 나무의 지혜와 침묵과 인내를 생각할 것.
여러분, 저는 이 뒷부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살다 보면 실망할 일도 있겠지. 절망적인 순간도 있겠지. 억울한 일들도 있겠지. 답답한 일도 있겠지. 그때마다 원망하고 탓하면 뭐하는가? 바람 탓하지 말고 환경 탓하지 말고 뿌리 내린 내 중심에 그득히 서서 뿌리 깊은 나무가 아무 말 안 하고 천년의 세월을 견뎌나가듯이 주님 안에서 지혜와 침묵의 지혜를 가지고 견디며 인내하며 열매 맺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흔들리지 맙시다. 말없이 자신의 맡은 바 일에 충성합시다. 말씀에 충실합시다. 누군가를 보지 맙시다. 원망도 하지 맙시다. 오직 주님, 주님만 바라봅시다. 마지막으로 영감의 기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근심하지 말라. 주님께서는 그대의 형편을 잘 알고 계신다. 주님께서 주목하지 않으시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주님께서는 그대, 그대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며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대의 기도들을 들으실 것이다. 그대가 주님을 신뢰하면 주님께서는 당신 자신의 방법을 따라 틀림없이 도와주실 것이다. 하나님을 신뢰하자. 우리는 믿음으로 오직 주님만을 가장 집요하게 붙잡아야 한다. 오늘 이 깨어서 이 새벽 시간에 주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축복의 아들과 딸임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든든한 나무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을 끌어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를 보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절망도 하지 않고 답답해하지도 않고 오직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사실만 바라보며 언제든지 어느 순간에든지 올바르게 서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틀림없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우리와 틀림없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얍복강가가 되게 하시고 얍복의 씨름의 장소가 되게 하셔서 주님과만 함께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지난 무거우냐 홀로 지고 가기에 험한 데로 갈까 두렵지는 않느냐. 온갖 일에 매여 고달프지 않느냐. 주가 도우시리 요청만 하면 우리 기도를 언제 어디나 들으시며 큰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동행하니 내가 실망할 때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께 가면 주 내게 오시리. 우리 기도를 언제 어디나 들으시며 큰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동행하니 내가 실망할 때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께 가면 주 내게 오시리. 내가 실망할 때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께 가면 주 내게 오시리.